지금 A에서 BN까지 가는 거죠.
네.
그러면 사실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될 게 가는 방법이 AN이라고 하면 예를 들면 A에서 B1까지 가는 방법은 A1이란 말이야.
네.
그럼 A에서 B1까지 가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겠습니까? 1, 2, 3, 4, 네 가지가 있겠죠.
음?
1, 2, 3, 4 이렇게.
아, 네. 그렇네요.
그렇지 않아?
네.
어떻게 보면 돼? 4팩, 3팩, 1팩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맞잖아.
동의합니다.
응. 이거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거랑 똑같으니까.
네.
이거.
네.
맞지?
이게 문제잖아요, 옆에.
길어졌다고 문제가 아니지. 근데 잘 봐봐. 그런데 자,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너 점화식으로 말로 된 점화식 많이 풀어봤으면 이제 이건 감각이 좀 발달하는데 A부터 만약에 B2까지 간다고 하면 B2까지 가는 길은 두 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우리가 B1의 다시라고 하면은 A에서 B1 다시에서 B2로 가는 방법이랑 A에서 B1에서 B2로 가는 방법이랑.
네. 한 가지 아니에요?
근데 B1을 딱 결정이 되면 B2까지 가는 건 뭐야?
한 번.
한 번밖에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B2, 그러니까 즉 A2로 가는 길은, 그러니까 A2의 방법의 수는 A1의 방법의 수 곱하기 1. 왜? 여기서 이렇게 그냥 가니까. 플러스 B1을 거쳐서 여기서 1로 가는 방법.
세 번. 네 번인가? 한 번. 네 번인가?
네 번이지. 이해돼? 그래서 네 번인데 이 네 번이라고 하는 걸 네 번이라고 쓰지 말고 뭐라고 해야 돼?
B, B, 아니지.
그러니까 대각선 방법이니까 그냥 그러니까 4라고 써고 이건 이제 대각선으로 가니까 이렇게 써보잔 말이야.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A에서 B3로 간다고 해봐. <clears throat> 응?
네.
그럼 이건 뭐라고 불러?
A2를, 네.
A3라고 부르겠지. A3는 A2에다가 맞지?
네.
지금 여기 가는 방법이잖아.
네.
그러면 A2라고 하는 것은 결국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방법이거든.
네.
곱하기 1이겠지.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
네.
맞지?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에 도착한 다음에 여기서 일로 가는 방법이겠지.
또 구해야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뭐라고 어떻게 해줘야 될까? 플러스 4일까?
아니요.
그러면?
이거 계산해줘야 되잖아요. 위로 올라가는 거.
어떻게?
한 가지 아니에요?
한 가지라고?
직진. 최단거리인가? 최단거리잖아요.
아, 잠깐만. 이거 4 아니다. 4 아니지. 우리가 하나 겹치는 거 빼먹었잖아. 봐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 있지.
네.
이게 B1 거치는 거였지.
네.
근데 B1 다시해서 여기 갈 때 이거는 빼야 되잖아.
세 가지요?
플러스 3이겠네. 그지?
네.
그러면 지금 A3는 A2 더하기 1이지.
네.
그러면 이건 어디까지 포함했냐면 B2까지 가서 이렇게 가는 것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럼 이거에다가 여기에서 얘랑 겹치지 않고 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네. 또 3?
근데 그럼 그냥 3일까? 뭐가 없지 않을까?
그럼 여기서 이제 애들이 할 수 있는 질문은 이거야. 선생님, 그럼요. 여기서 일로 갔다가 여기서 일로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가는 그 경로는요?
그건 최단거리 아니잖아요.
왜 최단거리가 아니지?
이게 거슬러서 올라간 거니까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거슬러서 올라가면 자, 그럼 한번 길이로 한번 재볼게. 자, 봐봐. 하나, 그지? 둘, 이렇게 이렇게 갔어.
그건 최단거리 맞죠?
이건 최단거리지. 그럼 하나, 둘,
안 돼요, 안 돼요.
그치. 맞지. 그러니까 이거 말고는 바로 경로가 없는 거지.
없어요.
그러면 점화식 나왔네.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3?
이렇게.
에반데? 이게 이렇게 간단하게 나온다고? 이게? 이게?
그러면 얘는 초항이 4고 하니까 등차수열이겠지.
넘겨서 하면 되잖아요. 넘겨서 AN, AN 마이너스.
그래서 A3은 10이고 A7은 22가 돼서 정답은 32. 됐습니까?
너무한 거 같네.